오늘을 위해서 3년을 버텼다. 수없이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을 이겨냈고 드디어 지금 그 끝에 서 있다. 모든 준비는 끝났다.
5, 4, 3, 2, 1. 오오오오. 입실 마감했습니다.
안 돼요, 잠시만요.
입실 마감했습니다.
저 수능 봐야 돼요. 안 돼요.
내년에 보면 돼요. 내년에.
아, 한 번만요. 한 번만, 제발 한 번만요.
내년에 오세요.
안 돼요.
내년에 오세요. 내년에.
안 돼.
안 되기 내년에.
안 돼요.
아, 미쳤나봐.
안 돼. 안 돼. 하, 다행이다. 꿈이었다. 완벽한 액땜이었다. 꿈은 반대니 오늘은 정말 모든 게 잘 될 거다. 나는 준비되어 있다.
수험표랑 학생증 준비하세요. 지금 학생 두고 온 거예요?
아니요, 분명 챙겼는데 잠시만요.
아니, 법도감독! 법도감독님, 잠깐.
아, 예.
우리 학생 수험표가 없습니다.
아, 수험표가 없으세요?
아니, 진짜 가져왔는데.
잠시, 네. 수험표가 없으시면 시험이 불가능하시거든요.
저 진짜 가져왔다니까요.
아닙니다. 나가셔야 돼요.
데리고 나가세요.
나가셔야 돼요. 잠깐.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네.
저 수능 쳐야 된단 말이에요. 안 돼.
또 꿈이었다. 그래도 이번엔 진짜 끝난 것 같다. 모든 불안도 모든 걱정도 이제 다 털어냈다. 드디어 오늘 사람들에게 증명할 것이다. 내 3년의 결과를.
시험 종료되었습니다.
나이스! 다 맞았다!
선배님들 늦으시면 안 됩니다.
수험표 꼭 잘 챙기세요.
문제 잘 푸세요.
문제 잘 찍으세요.
금성 수능 화이팅!
금성고 수능
화이팅!
선생님들 원래 공부한 실력보다 더더 좋은 실력으로 수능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징징 언니 준비됐어요? 출발합시다. 라라라라. 귀여워 귀여워. 징징 언니 귀여워.
멋지다 멋지다 싱싱 언니 멋지다.
귀여워 귀여워 언니 예쁘다.
싱싱 언니 사랑해요.
바이바이. 샤샤.
하나, 둘, 셋.
화이팅! 선배님들, 국어는
침착하게! 수학은 실수 없이!
영어는
여유롭게! 끝까지 집중해서.
하나, 둘, 셋. 수능 화이팅!
형 누나들 수능 화이팅!
Alma bış, ozma tuş.
선배님들 재수는 없다.
2, 1!
사랑하는 금성고 3학년 여러분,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드디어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할 때가 온 것 같네요. Believe in yourself, you've got this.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힘들고 지칠 때도 많았을 텐데 지금까지 잘 버텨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했다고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들이 기도하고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집중력 있게 스스로에게 후회가 남지 않게 최선을 다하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빛나는 별이 여러분에게 빛의 속도로 달려오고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이반 화이팅!
그동안 숨겨왔던 실력을 드디어 발휘할 수 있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3학년 4반 외 98명의 금성고 학생들 수능 대박 화이팅!
공부한 건 이미 너네 머릿속에 있어. 그때 쓰기만 하면 돼. 화이팅!
여러분, 재수할 겁니까? 전 재수를 해봤습니다. 그곳은 지옥, 헬, 어비스, 나락입니다. 무조건 한 방에 끝냅시다. 한 방. 금성고 3학년 화이팅!
네, 선생님 너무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3학년들 선생님 1학년 때부터 봐서 그런지 좀 더 이제 마음이 가고 이제 신경도 쓰이는 것 같아. 이제 긴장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 우리 너무 끝나고 나서 재밌게 활동도 하고 선생님 축구도 하고 재밌게 놀자. 3학년 화이팅!
여기까지 달려오시느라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한 명 한 명 자랑스러운 승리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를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 금성고 3학년 수능 대박 화이팅!
명문 금성고등학교 교감입니다. 이제 3년이라는 시간 꽉꽉 채우셨네요. 25년, 1년 고생하셨고요. 아니죠. 23년, 24년, 25년, 3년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사항만 응원 문구 전달하겠습니다. 첫 번째, 당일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문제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금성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수능 대박 파이팅입니다.
어느새 고3이 되어 수능을 앞둔 여러분들 정말 가슴이 떨리시죠? 저희 금성고등학교 모든 선생님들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감다디 아닌 감다살 하세요. 화이팅!
2026학년도 수능 대박을 기원합니다. 금성고 3학년
화이팅! 금성고 수능 화이팅!
금성고 수능 성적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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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금성고
수능
대박!
화이팅!
금성고 수능 화이팅! 화이팅!